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시카입니다. 저는 뭐 매일매일 똑같이 일하고 이제 들어왔는데요. 제 구독자님들이 김준영, 제가 그 요즘 계속 홍보하는 양준일 씨와 김준영 씨를 저는 홍보하지 않습니까? 그런데 댓글을 달아주셨어요. 오늘 19일 날 한국 시간으로 아침마당에 공중파 방송에 출연해서 막걸리 한 잔 외 세 곡을 불렀다고요. 근데 오늘 그 아침마당 주제가 요즘 세상에 무자식이 상팔자라는 주제로 나왔대요. 근데 이제 사실은 김준영 씨 아버지가 안 계세요. 어머니하고 누나가 사실 고생을 많이 해요. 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마음이 많이 아팠고요. 아이돌, 저도 이제 자식이 있으니까요. 그리고 아이돌을 A6P를 6년인가 그 정도 했는데 1집 내고 그냥 폭망했어요. 그러고 뭐 고생 많이 했죠. 그런 다음에 군대 가기 전에 일식당에서 아르바이트도 하고 뭐 그런 것도 했대요. 그리고 이제 군대 다녀온 다음에 소속사 사장님이 이제 뭐 미스터 트롯에 나가는 줄 모르고 이제 트롯에 대해서는 그때는 전혀 왜 나한테 그런 트롯을 부르려나 했었다고 저는 인터뷰한 기사를 들었어요. 그리고 정말 제가 미국에서는요 미스터 트롯을 알 수가 없었어요. 우연히 봤어요. 우연히 봤기 때문에 우연히 봤는데 너무 잘해요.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다 찾아보고 했는데 성품이요 정말 너무 착합니다. 정말 착한 정도가 아니라 그런 아이돌 출신 가수는 제가 못 본 것 같아요. 정말 착해요. 그리고 인성이 틀려요. 남다르요. 그리고 하여튼 제가 그건 좀 알거든요. 그래서 가능성 있는 가수기 때문에 제가 제 채널에서 양준일 씨와 김준영 씨를 계속 다뤘던 거예요. 업로드를 했고요. 그랬는데 이제 반응이 좀 있으세요. 뭐 물론 양준일 씨를 좋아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또 다른 뭐 있죠. 근데 저는 두 가수를 다 응원합니다. 양준일 씨 무슨 일 있으면 저는 또 나와서 다룰 거고, 또 김준영 씨 무슨 일 있으면 또 제가 또 나와서 할 거고, 그 다음에 김준영이란 가수에 대해서는 제가 노래 같은 거는 계속 제가 다 업로드를 하잖아요. 그거는 알리고 싶었고요. 또 김준영 씨가요, 제 영상 보면서 굉장히 힘을 받는데요.
제가 그거를 계속 올려주는 거예요. 그래서 중국어도 올리고 뭐 올리잖아요. 근데 사실은 저는 음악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저한테는 뭐 제가 얘기했잖아요. 저작권은 그쪽으로 다 간 거기 때문에 저는 정말 응원하는 차원에서 올리는 거니까요. 응원해 주세요. 너무 너무 심성이 곱고 착하고요. 바른 청년이에요. 전 그런 연예인을 못 본 것 같아요. 준일 씨 외에. 준일 씨도 마찬가지고 김준영 씨도 마찬가지고 심성이 고운 사람들이에요. 그리고 아티스트로서도 손색이 없어요. 뭐 다른 여타의 가수는 저는 사실 관심이 없어요. 저 트롯에 전혀 관심이 없었다고 그랬잖아요. 근데 막걸리 한 잔 그 노래 너무 좋고 사실 저 빈잔하고 무시로 사랑했어요인가 그 노래 듣고 운전하면서 너무 많이 울었어요. 왜냐하면 감정이 전해지기 때문에 그냥 제가 길게 얘기 안 하고요. 그냥 응원해 주세요. 앞으로 쭉쭉 많이 클 가수고요. 저는 믿어요. 그래서 그렇게 구독자님들이 써주셔가지고 제가 굉장히 반가웠고요. 사실 미국에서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이렇게 알려주세요. 여러 뭐 준일 씨 무슨 소식 있어도 무슨 일 있어도 구독자님들이 득달같이 와서 알려주시기 때문에 제가 다룰 수 있는 거지, 제가 찾는 거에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저는 구독자님들, 그다음에 김준영 씨를 응원하는 김중연구소 소녀님들, 그다음에 김준영 씨를 또 카페에 가입을 안 했지만 엄청 응원하시는 분들, 그다음에 양준일 씨를 응원하시는 모든 분들을 저는 다 사랑합니다. 김준영 씨를 그 아들이다 생각하고 아들 같다 생각하시고 응원해 주세요. 돈 드는 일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저는 준일 씨가 무슨 일 있으면요, 저는 수호천사예요. 여러분들이 저 원더우먼 수호천사라고 지어주셨어요. 그리고 그 두 분들한테 저는 영상으로밖에 해줄 수가 없어요. 그냥 멀리서 뒤에서 그냥 수호천사 돼주고 싶어요. 왜냐면 여러분들이 어떨 적에는 답답해서 말 못할 때가 많잖아요. 유튜브를 안 하시니까. 근데 저는 다행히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그런 일을 제가 도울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돕고 남을 돕고 그다음에 그분들이 그렇게 커가는 게 있잖아요. 힘받고 하는 게 기쁘더라고요. 정말로. 뭐 다른 사람들 다 후원도 하고 그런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? 돕고. 그래서 저는 제 이제 살 때까지 꿈이 좀 남을 좀 응원하고 그렇게 하고 싶어요. 제 꿈이 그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바이.